안녕하세요. 오늘의 매수차트의 어더입니다. 2026년 1월 24일 이제 구독자분이 이제 아모레퍼시픽이랑 갤럭시아에스엠에 대해서 여쭤봤거든요. 이제 매수는 잘 한 것 같은데 뭐 이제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되냐 그런 거를 좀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거 이제 한번 그냥 저 혼자 제 기준에서 한번 분석해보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아모레퍼시픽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이건 중장기 주거든요. 이제 삼성전자처럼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될 주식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물량을 만약에 100%를 가지고 있다 하면은 단기로 한 30% 덜어내고 이제 중기로 한 40% 덜어내고 장기로 20% 정도 가져가는 식으로 가는 게 그나마 좀 자금의 회전율도 빨리 가져가면서 수익도 확정적으로 내면서 이렇게 매매하시는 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먼저 봤을 때는 애초에 여기서 제가 처음부터 설명드렸을 때 목표가를 지금 가격 이 기준 양봉의 절반 정도로 말씀드렸었습니다. 그 가격이 오늘 왔죠. 이 가격이 오늘 왔고, 이 가격이 오늘 왔고, 지금 단기적으로 이 채널에 고점이 저항선이 이렇게 두 개가 겹칩니다. 그래가지고 이 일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고가를 잇는 저항선이 여기서 지금 다 오늘 다 왔고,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살짝 오른쪽 하다가 이렇게 다시 쭉 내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조정을 주면서 이제 다시 재차 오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항 라인은 요 빗각 채널에 이게 만약에 상승 추세선이 형성됐다는 가정 아래에서 요 빗각 채널이 이렇게 있는데, 요 빗각 채널로 봤을 때는 이제 여기가 이제 중기적 목표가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이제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지만 지금 가격이 이제 저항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물량의 한 30% 정도는, 30에서 40% 정도는 이제 익절을 하셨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확정 수익을 맺고 나서 그 남은 현금으로 다른 주식을 또 보시거나 이제 또 다른 주식을 이런 식 이렇게 내려왔을 때 다시 재매수하는 식으로 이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매수도 분할 매수로 이렇게 1차, 2차, 3차 하는 것처럼 매도도 분할로 30%, 40%, 30% 이런 식으로 딱 본인만의 기준을 가지고 <clears throat> 정해두고 이제 매매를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간에 지금 가격 한 13만 3천 원에서 13만 4,500원 요 정도가 지금 저항이 하나 있으니까 여기에서 매도를 한번 1차 매도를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두 번째 저항 라인은 이제 주봉이나 월봉으로 이제 봐야 되거든요. 이제 크게 봤을 때 월봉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빗각을 잇는 채널, 하락 추세 채널을 그으면은 만약에 이게 다음 달까지 넘어간다 했을 경우에 14만 2천 원에서 14만 3천 원이 저항 라인이 됩니다. 그래서 14만 2천 원에서 14만 3천 원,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요 구간인데 이게 또 크게 보면은 이 박스권 박스권 매매를 했을 때 요게 또 겹치거든요. 이 저항 라인이. 그래서 여기가 이제 2차 매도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1차 매도, 여기가 2차 매도 구간이고, 그리고 나머지 장기 물량은 뭐 이게 본전이 깨지기 전까지 그냥 한번 쭉 들고 가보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 중기, 단기 계좌를 나눠서 운용하시는 게 좀 매매하시기 편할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까지 버텨서 여기까지 샀다가 다시 이렇게 다시 내려올 수 있거든요. 이랬을 때 진짜 그 기분을 저는 너무 많이 겪어봐가지고 차라리 확실한 수익을 내놓고 나서 다른 걸 조금 들고 있는 거를 크게 먹는 식으로 이렇게 가져가야 이제 계좌가 좀 많이 불어나실 겁니다. 어쨌든 간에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 1차 목표가 지금 달성한 상태고 2차 목표가는 한 14만 원에서 14만 4천 원 월봉으로 봤을 때입니다. 이 정도로 형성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3차 목표가는 물량의 한 22에서 30% 정도기 때문에 그 물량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물량은 한번 끝까지 가져가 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왜냐하면 여기 이제 신고가까지 이렇게 가기까지 물량이 너무 많습니다. 매도 물량이 이런 소화해야 될 물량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좀 많은 파동이 이렇게 일어나면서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이제 갤럭시아에스엠입니다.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 11월인가 이때부터 엄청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게 제 기준에서는 세력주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세력주 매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은 이것도 뭐 계산하는 법이 있긴 해요. 그 계산법이 있긴 한데 그냥 뭐 요약해 보면은 저 같으면은 한 5,000원에서 이게 만약에 제 시나리오대로 가졌을 경우에 한 요 구간에서 이제 매도할 것 같습니다. 요 구간에서 매도할 것 같고, 아니면은 일봉상으로 이제 파동이 이제 좀 이렇게 만약에 잘 가준다 하면은 더 이렇게 꼬꾸라지지 않고 제가 생각한 파동대로 이렇게 올라가 준다 하면은 한 시총 1,300억에서 1,500억 사이, 그 가격이 5,000원에서 6,000원 사이입니다. 요 가격. 일단 제 목표 가격은 여기로 설정되어 있고, 단기적 물량은 이 월봉상으로 하락 추세 채널, 요 월봉을 이은 하락 추세 채널의 저항 라인, 그 저항 라인이 월봉상으로는 만약에 1월달 안에 여길 가준다 하면은 2,500원이고 2월달 안에 가준다 하면은 한 2,460원 정도의 저항 라인이 있습니다. 여기를 찍고 이제 한두 달 이렇게 조정하고 만약 재차 상승할 경우에, 그럴 경우에 요 정도 가격이 이제 최종 목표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외에 이제 일봉상으로도 보는 것도 있는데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지금 상승하는 파동이 어떤 형태인지 봐야 그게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나중에 이제 세력주 강의 같은 거를 하게 될 때 이제 목표가를 어떻게 잡는지 그런 건 좀 자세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단기적 목표가는 2440원에서 80원 사이, 여기 강력한 매물대가 하나 있죠. 여기 강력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1차 파동으로 이렇게 올렸다가 한 몇 주 정도 이렇게 조정하고 다시 재차로 3차 파동으로 이렇게 올리지 않을까라는 그냥 제 개인적 바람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최종적으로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 한 2450 이 정도 오면은 월봉상으로 이제 저항 라인이죠. 여기서 일부 한 30% 정도, 40% 정도 매도를 하고 나서 이렇게 조정이 오면은 그때 다시 매수하고 이제 뭐 최종 목표가까지 이제 홀딩하는 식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이제 전략을 짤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만약에 오른다고 해서 다이렉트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경우는 매우 드물고 그렇게 가기도 힘든 차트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여기 물린 사람들이 워낙 많을 거기 때문에 여기 뭐 세력들이 다 매집했다 하더라도 이거를 한 번에 이렇게 팡팡팡 뚫는 파동이 나온다면은 당장이라도 이제 뭐 6,000원까지도 갈 수 있는데 그 파동이 아니고 한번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올라간다 하면은 1,450원에서 한 80원 월봉상 저항선 한 요 정도까지 올라가서 저항을 받고 다시 이게 돌파하려는 그런 시도 흐름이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렇게 구독자분께서 요청해 주신 아모레퍼시픽이랑 갤럭시아에스엠 제가 갖고 있는 전략이랑 매도 목표 가격 이렇게 간단하게 좀 말씀드린 것 같고, 이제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주변에 많이 알려주셔도 좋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 오늘의 매수차트의 어디였습니다.